안녕하세요. 카카오클라우드 onboarding 시리즈입니다. 카카오클라우드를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하려면 가장 먼저 사용자의 권한을 체계적으로 부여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이를 위한 출발점이 바로 IAM 서비스입니다. IAM은 Identity and Access Management의 약자로 사용자의 접근 권한을 관리하는 서비스입니다. IAM은 크게 두 가지 단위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는 조직으로 사용자 등록과 프로젝트 생성, billing 관리를 담당하는 최상위 단위입니다. 두 번째는 프로젝트로 실제 리소스를 운영하고 접근하는 단위입니다. 각 단위에는 역할을 기반으로 사용자 권한이 부여됩니다. 예를 들어 조직 관리자는 사용자 추가 및 프로젝트 생성을 포함한 전반적인 권한을 가지며 프로젝트 관리자는 자신이 속한 프로젝트 내 리소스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클라우드의 IAM은 역할 기반 접근 제어, 즉 Role-Based Access Control 방식을 따릅니다. 필요한 권한만 부여할 수 있어 보안이 강화되고 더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죠. IAM은 단독 서비스처럼 보이지만 클라우드 트레일, billing, Alert Center 등 다양한 서비스와 연결됩니다. 각 서비스는 IAM에서 정의된 역할에 따라 접근 권한이 부여됩니다. 따라서 적절한 사용자에게 적절한 역할을 부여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IAM을 통해 어떻게 조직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세요.